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그 팩가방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기존에 캠핑용품 중에 가장 많이 지저분해지고 더러워지고 빨리 닳는 게 아마 팩가방이 아닐까 싶어요. 아무래도 땅속에 박히다 보니까 그걸 일일이 다 물티슈나 뭐 이런 걸로 닦아주기도 뭐하고 해서 그냥 닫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자주 바꾸는 게 또 은근히 팩가방이 아닐까 싶어요. 자, 팩가방은 일단 뭐 사이즈별로 다 들어가야 되고 무게가 많이 나가다 보니까 가방이 튼튼해야 됩니다. 프레모리에서 나온 제품이에요. 프레모리에서 자, 두 가지 형식이 있고요. 자, 딱 보기에도 하나는 단순하게 팩하고 그 망치 정도 넣을 수 있는 그 정도고요. 이거는 거의 수납 공간이 좀 있어가지고 그 데크팩이라든가 뭐 기타 그 작은 소품들 그런 것까지 같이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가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드는 방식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드는 방식. 자, 편한 방식으로 들면 좋겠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겨서 편할 것 같아요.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자, 이쪽 가방도 마찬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들어도 되고요. 자, 그러면 안을 한번 살펴볼게요. 팩하고 해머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에 기타 이제 뭐 에스골이라든가 데크팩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여기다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그늘막으로 되어 있는 주머니가 있어요. 자, 스트링도 같이 한번 여기 그 해머가 있는 곳에 스트링을 같이 저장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 같은 경우는, 자, 저 같으면은, 자, 이쪽에 스트링, 이쪽에는 좀 스트링, 스트링을 좀 넣어 놓을 것 같고요. 이런 것도 수납 공간이 많아 가지고 그때그때 여기에 사용하기 좋게끔 넣어서 사용을 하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내부는 똑같습니다. 내부는 두 가지가 내부가 똑같고 다른 게 있다면 주머니가 좀 더 있다는 거. 자, 용도에 맞게 사용을 하시면 편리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가운데는 찍찍이가 있어 가지고, 자, 이게 필요 없다 싶으시면 그냥 요거는 떼고 사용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팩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일단 해머 하나 넣어 보고요.
자, 이게 보통 제가 제일 많이 쓰는 팩이에요. 사시사철 거의 이걸 많이 쓰거든요. 삼십 센티미터짜리. 자, 이거 넉넉하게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모래사장이나 좀 흙이 좀 연한 곳에 갔을 때 썼을 때 사십 센티미터짜리 이것도 자, 넉넉하게 딱 들어갑니다. 자, 요 정도 보시면은 파악되다시피 팩 한 뭐 수십 개는 그냥 들어갈 정도 사이즈입니다. 팩을 보통 한 이삼십 개 정도 저는 보통 들고 다니거든요. 그러면 넉넉하게 그 타프하고 텐트하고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쪽은 제가 이 가방을, 저는 이 가방 같은 경우는 낚시, 전 낚시를 또 좋아하기 때문에 낚시용을 좀 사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 공간들이 딱 낚시하기, 낚시용품에 사용하기 딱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이쪽은 낚시용, 이쪽은 팩용, 저는 그렇게 사용할 예정입니다. 간단하게 프리모리에서 나온 팩가방 두 가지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안에 자재를 좀 많이 넣어가지고 설명을 좀 보충하고 싶은데 현재는 없으니까 간단하게 이렇게 디자인 보시고 내용 보시고 영상을 보시고 아마 하시면은 어느 정도 사용하시는데 판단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